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는요, 네 가지 감사의 고백이라는 주제로 수요공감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2주 동안이요, 우리 위험과 어려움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미리암의 고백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린 한나의 이야기도 들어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요, 우리의 아픔과 상처, 고통과 절망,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주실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아멘. 여러분, 우리의 몸은 참 약합니다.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가 되면 아기들이요, 감기에 걸려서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왕왕 생깁니다. 지난 주일에도 두 명의 이 어린 친구들이 고열과 감기에 시달려서 예배에 나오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요. 어린 시절 우리가 아플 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프셨을 때 어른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들은 다 아프면서 커. <laughs> 그렇죠? 저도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컸던 것 같은데요. 저는 아픈데 어른들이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애들은 다 아프면서 커 이러셨던 것 같아요. 실제로 아이들은 빨리 낳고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세 자리를 툴툴 털고 일어나서 밥도 맛있게 먹고 또 신나게 막 뛰어놀죠. 그런데 여러분, 정작 어른이 되어서 아프면 어떠시던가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 날이 참 부담스러우시다고들 말씀하십니다. 소화가 조금이라도 되지 않으면 내 몸에 큰일이 일어난 거 아닐까라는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작은 칼날에도 쉽게 베이는 몸을 가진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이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정신도 약합니다. 아무리 정신력이 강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마음이 강한 사람이라 하더라도요, 사람의 강함은 분명 그 끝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분들 가운데 세상 살면서 단 한 차례라도 마음이 녹아내린 적이 없었다라는 분은 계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이 책 베스트셀러 중에서 재미난 제목을 하나 이렇게 쓱 스치듯 봤습니다. 이런 제목의 책이 다 있네? 라는 생각이 이제 들 정도로 재미난 제목이었는데요. 그때는 좀 아유, 좀 그냥 웃기기만 하다 하고 넘어가서 못 읽었는데, 제 친구가 SNS에 그 글을 읽고 이렇게 독후감 형식으로 글을 이렇게 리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기회가 되어서 이렇게 싹 읽었습니다. 책 제목이요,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laughs> 입니다.
제목이 재밌죠? 독특하죠. 왜냐하면요, 작가가요 90년생이에요. 작가가 90년생. 아직 굉장히 젊은 나이죠. 그런데 이 작가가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0년 넘게 기분부전장애, 그러니까 경도의 우울증이래요. 이 우울증이랑 불안장애로 정신과를 전전했다고 합니다. 이 책의 내용은 그녀가 심리상담을 받을 때 그 모든 내용들을 녹음 기록을 한 것을 글로 다 타이핑을 쳐서 책을 낸 것이 이제 이 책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제목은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라서 아우 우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용이 그냥 심리상담을 받는 그 깊은 내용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책이 요즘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꽤 오랫동안 베스트셀러 자리를 계속 고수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현상일까요? 바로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저를 포함한 특별히 튼튼해야 하는 젊은 친구들이 마음의 아픔, 정신의 아픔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이처럼 병든 몸과 상처받은 마음, 잃어버린 정신을 가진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은 이렇게 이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어떤 사람인지 우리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한 여인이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 성경은 오늘 그 주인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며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은 이 질병을 혈우병이라고 부릅니다. 혈우병. 그런데 이 혈우병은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의 선천성 혹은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서요, 혈액 내의 응고인자, 그러니까 피를 굳게 하는 물질이 부족하게 되어서 발생하는 출혈성 질환이다라고 이 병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상처가 생겨서 일단 몸에서 출혈이 시작이 되면 지혈이 안 되거나 만약 지혈이 된다 하더라도 몸이 매우 망가지는 희귀 질환이라고 해요. 현대에도 약 10,000명 중에 1명꼴로 이 병이 이렇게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의학으로도 아직까지 이 기술이 좋아졌지만 완치 개념이다라고 설명하기 힘든 질환이 이 혈우병이라고 해요. 그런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굉장히 흥미로운 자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 혈우병이요, 오로지 남자에게만 생길 뿐 여성은 발병 유전자를 가졌어도 발병이 거의 발현되지 않는 남자만의 질병이라는 사실이에요.
이 병이 여성에게는 거의 발병을 하지 않지만 남자에게만 쉽게 생기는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혈우병이 X 염색체의 유전자로 또 돌연변이로 생기는 유전 질환이기 때문이랍니다. 왜냐하면요, 의학계에서는요, 남성의 경우에 X 염색체가 하나뿐이기 때문에 결함이 생기면 이를 보완할 수 있는 대체할 X 염색체가 없기 때문에 남성에게 쉽게 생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교회에 오래 다닌 우리들은요, 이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이 혈루증에 걸린 사람이 여인이다라고 익히 들어왔기 때문에 은연중에 아, 이 병, 혈루증, 혈우병은 여성에게만 더 많이 생기는 병이구나라고 쉽게 단정을 지어버립니다. 그런데 사실 의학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에 걸려서 고생을 하고 있는 이 여인의 상태는 희귀병 중에서도 굉장히 더 희귀한 케이스, 그 병에 걸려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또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가 없는 이 질병인데 당시에는 어떠했겠느냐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5장 26절은 그래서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면서 이 주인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새 번역으로 보면요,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 효력도 없어요. 상태는 더 악화되었어요. 지금 이 여인은요, 방방곡곡에 여러 의사를 다 찾아다녔고 고생도 엄청나게 했습니다. 재산이란 재산도 다 없애버렸죠. 하지만 그 많은 수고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효염도 없었을 뿐더러 상태는 더 악화가 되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상황은 고작 희귀병 중에 희귀병, 여성이 잘 걸리지 않는, 낫지도 않는 그 병에 걸려서 혈루증에 걸렸다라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심각한 상황을요, 고작이라고 말씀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녀의 이러한 상태가 정결의 문제, 즉 신앙적인 문제, 즉 구원의 문제와 맞닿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레위기 15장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레위기 15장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이 레위기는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피의 유출의 부정에 대한 이 말씀 또한 제의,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서 계속되는 이 부정함 가운데 있었던 이 여인의 문제는 몸에 걸린 심각한 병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제의적인 문제와도 연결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은 스스로가 부정할 뿐 아니라요, 더불어 그녀가 만지는 사람과 만지는 모든 물건까지 모두 부정하게 변질되어 버립니다. 그녀의 질병은 그녀의 개인적, 사회적, 영적으로까지 버림을 받게 만드는 통로였다라는 것이죠. 키에르케고르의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좀 어려운 책이 있습니다. 저희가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책인데요. 키에르케고르의 죽음의 병 이러면 와, 진짜 정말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하나 그런 책이에요. 근데 키에르케고르 이 사람은요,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에서 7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소년 시절부터 아버지에게 기독교의 엄한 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그의 아버지는 종교적으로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극도의 우울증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키에르케고르는 그러한 아버지의 성격을 그대로 물려받았다라고 합니다. 때문에 그의 유년 시절은 굉장히 암울했습니다. 그러던 중 17세가 되었을 때 아버지의 권유로 코펜하겐 대학의 신학과에 입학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초기에는 학업을 굉장히 게을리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요, 1837년경에 스스로 대지진이라고 이름을 붙인 심각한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아, 이때는 대지진이었어 라고 이제 스스로가 그 인생 시기를 말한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죄의식의 자각이었어요. 아, 내가 이런 죄의식이 있네, 나에게 이런 죄가 있네를 그가 1837년에 깨닫게 된 거예요. 그것을 계기로 키에르케고르가 인생을 보게 되는 눈과 기독교를 보는 눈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이듬해인 1838년에 아버지와 스승인 멜러 교수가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 큰 충격으로 인해서 이제 학업을 게을리했던 것에서 벗어나 신학과 철학의 이 학업에 전념을 하게 됩니다. 그가. 그런데 그에게는 평생 애인이었던 레기네 울센이라는 이 약혼녀가 있었는데요. 그녀와의 사랑이 이 키에르케고르의 지나친 불안 그리고 또 우울 탓에 결실을 맺지 못해요. 안타깝게도 1841년이 됐을 때 키에르케고르가 약혼자 레기네와 파혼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거의 근 14년간을 많은 저술과 연구를 남기는 데만 모든 인생을 이제 몰두하게 되는데 1855년에 44세 나이로 프레데릭 병원에서 외롭게 세상을 등지면서 그의 인생이 마쳐져요. 굉장히 불우하죠. 그러니까 그의 이러한 삶의 터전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인생의 대지진이라고 불렸던 굉장히 심각한 죄의식을 자각했던 사건 때문이었는지 저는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키에르케고르가요, 절망이라는 것을 굉장히 깊게 파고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쓰는데 죽음에 이르는 병, 이것을 이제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에서 절망의 속성에 따라서 절망의 클래스를 나눕니다. 이 정도의 절망, 저 정도의 절망, 이렇게 절망. 그런데 그리고 그가 그것이 절망인지도 모르는 절망의 상태를 최악의 절망으로 지적을 합니다. 내가 절망 가운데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의 절망이 최악의 절망이라는 거죠. 마치 통증 없이 커가는 병들이 대부분 죽음과 직면해서 발견되는 것처럼 비상식적인 방편으로 절망을 회피해버리고, 그러니까 절망이야 라고 했는데 절망 아니야 라고 눈 감아버리고, 그래서 어리석게도 절망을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이 죽음에 이르는 병에 이르러서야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을 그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좀 어렵죠? 근데 지금부터 좀 쉬워집니다. 그의 주장을 따르면요, 사람이 정직하게 자기의식을 하게 되면 더불어 절망도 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나를 봤을 때, 내가 진짜 내 모습을 보게 됐을 때 내게 선한 것이라고는 전혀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태의 뿌리를 계속 찾아가다 보면 근원적인 뿌리를 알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를 존재하게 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단절되어져 있는 그 절망의 상태가 발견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키에르케고르가 이렇게 주장을 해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단절되어져 있는 그 단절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깨달을 수 있고, 신 앞에 선 단독자, 하나님과 나와의 독대를 통해서 삶의 진정성으로 회개할 수 있다. 거기로 돌아갈 수 있다. 그는 차라리 몸이 아플 때에야 비로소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처럼 절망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 절망의 상태를 긍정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픔을 느끼는 것은요, 우리의 몸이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너 여기가 불편해. 여기 고쳐야 돼. 앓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몸이 지금 병균과 싸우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아픔은 곧 치료의 과정을 뜻하기도 하고요, 어떤 병에 대해서 항체가 생겨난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도리어 우리가 아픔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이미 어떤 병에 의해서 몸이 다 지배되어져 있는 상태. 죽으면 아픔을 못 느끼잖아요. 죽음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아픔은요, 좋은 것입니다. 우리는 아픔을 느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절망이라는 것은요, 삶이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무모함을 멈추기 위해서 하나님과 끊어졌어. 거기까지 가면 안 돼. 우리를 다시 그 자리에서 스스로 주저앉혀서 자기 자신을 보게 만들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알게 만들고, 그리고 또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보게 만드는 것이 절망, 즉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이 혈루증 앓은 여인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아, 오늘 본문은 나랑은 상관없다. 왜냐하면 나는 건강하니까. 나는 그 여인처럼 목숨이 위태한 병에 걸리지 않았으니까, 병에 걸려보지 않았으니까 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또 저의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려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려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12년 동안 어떻게든 손을 쓸 수 없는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마치 쉽게 걸려서는 안 되는 대상에게 걸린 최고의 희귀병이 최악의 상태에 걸려 있는 것처럼 십수년 동안 따라다녀서 사라지지 않는 것, 우리 모두가요 스스로 면밀히 살펴보았을 때 그 절망이라는 것, 죽음으로 내딛게 만드는 그 큰 병에 걸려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병에 걸린 우리는 나 자신에게는 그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소망도 능력도 힘도 아무것도 없다는 벽 앞에 직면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떤 의사도요, 어떤 재산도요, 어떤 모든 노력도요, 소용이 없어요. 다르게 말하면요, 원죄로 얼룩진 우리의 삶 자체가 해결 불가능한 죽음이라는 병에 걸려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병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과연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는 이 여인의 병은 고쳐지기는 할 수 있는 것일까요? 키에르케고르라는 이 사람은요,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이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고 죽음으로 가는 악순환의 반복의 불행을 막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하심으로 절망, 즉 죽음에 이르는 병이 이겨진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만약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없었다면 우리 모두는요, 그 병에 걸려서 파멸의 죽음으로 가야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혈루증을 앓고 수많은 의사를 찾아다녔던 이 여인이요, 이제 이 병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새 번역으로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였다.
그녀에게는요, 예수님의 소문은 삶의 유일한 해결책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녀에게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우리 마가복음 5장 29절 말씀 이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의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개역개정으로는요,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요, 이 일은 몸의 병이 해결된 것 이상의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마가복음 5장 29절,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라는 이 부분과요, 이 문장과요, 레위기 12장 7절의 말씀을 보면 그 레위기 12장 7절을 그러니까 헬라어로, 그건 구약이잖아요. 히브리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헬라어로 쓴 70인역 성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성경이랑 문장이요, 동일하게 일치해요. 그러니까 언어 유희를 이루고 있어요. 그 구절이랑. 레위기 12장 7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정결 의식을 치른 이 그 부정했던 여인이 깨끗하여졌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70인역으로 레위기 12장 7절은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는 이 부분과요, 마가복음 5장 29절에 그의 혈루 근원이 마르니라라고 어휘적으로 똑같이 일치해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준비는 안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ἀπὸ τῆς φυγῆς τοῦ αἵματος αὐτῆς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그 마가복음 5장 29절은요, ἡ φυγὴ τοῦ αἵματος αὐτῆς 똑같죠. αἵματος αὐτῆς 어휘적으로 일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혈루병의 근원이 말랐다라는 예수님의 선언은요, 속죄가 일어났다라는 선언과 같은 말씀이라는 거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이 여인이요, 자기 자신의 병의 근원이 말랐음을 몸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30절을 읽어보면요, 예수님께서도 자기에게 본인에게서 예수님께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십니다. 몸으로. 예수님께서 그 무리 가운데 돌이켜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누가 내 몸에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아, 무리가 지금 예수님 에워싸고 이렇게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다라고 물으십니까? 그냥 이렇게 손이 닿았겠죠. 당연히 그들은 모르죠. 왜냐하면 이 일은 오로지 예수님과 이 여인 두 사람만 알고 있는 사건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병의 근원이 마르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을 얻는 사건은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어떻죠? 알 사람이 없도다. 오로지 하나님과 나만 아는 사건이에요. 지금 제자들이 아무리 아니다, 없다, 잘못 보셨다라고 말씀한다 하더라도요, 예수님께서는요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아니야, 나는 알아.
그 여인은 알아. 그래서 그녀를 보시고자 이렇게 둘러보십니다. 당연히 그 여인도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 떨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사실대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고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 이 여인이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마가복음 5장 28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여기서 낫다라는 헬라어 동사는요, 소조를 사용합니다. 소조. 그런데 이 단어는 병이 낫는다, 낫다라는 뜻만 가지고 있지 않아요. 구조하다, 구원하다, 고치다, 완전하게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서 낫다라는 이 소조의 그 소조를 이제 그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은요, 뭐냐면요, 이 소조의 시제예요. 시제. 현재, 과거, 미래, 뭐 완료 이런 시제예요. 마가복음 5장 28절에서 이 소조는요, 이 단어 미래 시제 소데소마이로 사용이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28절에서 지금 그녀가 미래로 희망을 가지고 생각한 거예요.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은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미래 시제예요. 아, 나을 것인데. 소데소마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병고침을 선언하고 계시는 이 34절에서 이 단어가 어떤 시제로 사용되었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아직은 비밀이에요. 먼저 예수님께서요, 이렇게 그녀를 부르세요. 딸아. 예수님께서 그녀를 아주 친밀하게 딸아라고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소켄. 마가복음 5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해서 세소켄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34절 말씀에 구원하셨으니 세소켄은요, 소조의 완료 시제예요. 완료 시제, 현재 완료 시제. 완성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28절에서 이 그녀가 나을 거야, 나았으면 좋겠다라고 희망을 품으며 고백했던 미래 시제 소데소마이가요, 이 미래 시제가 34절에 이르러서 예수님께서 선언하실 때 구원받았어 라고 세소켄 현재 완료 시제가 딱 완성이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요, 가장 온전하게 완전하게 바로 지금 우리를 치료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실제적인 육체의 질병에서부터요, 우리의 죽음으로 우리를 파멸로 이르는 그 병까지, 우리의 마음의 상태까지, 우리의 정신까지, 우리의 영혼의 구원까지, 그 모든 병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하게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치유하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요, 이 여인의 기사가 성경의 어느 부분에 이렇게 딱 삽입돼서 기록되어 있는지에 대해서예요. 우리가 그 부분은 반드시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마가복음 5장의 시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은요, 거라사 지방의 무덤에서 이 쇠사슬로도 묶을 수 없었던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가 여기서 증거가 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군대 귀신을 쫓아내세요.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하시죠. 그래서 이 일을 다 마무리시키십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귀신 들린 자, 돼지떼 모두 부정한 것입니다. 또 이 혈루증 앓은 여인의 이야기는 액자소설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 액자소설 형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야기 속의 이야기예요. 지금 사실 예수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죽어가는 딸을 살리고자 그의 간청으로 그의 집으로 가고 계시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던 길에 대뜸 자기 자신의 옷을 만진 이 여인을 만나게 된 사건이 그 스토리 안에 작은 이야기로 끼워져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요, 싸늘한 주검으로 삶을 마감을 합니다. 보세요. 혈루증, 주검, 이 또한 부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여인과 아이, 당대에 굉장히 힘이 없었던 그룹이었어요. 천한 사람들. 또 둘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혈루증 앓은 여인이 몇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죠? 12년. 그리고 또 죽음으로 향해 내딛고 있는 회당장 야이로 딸의 나이는요, 12살이었어요. 소녀가 곧 일어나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마가복음 5장 42절 말씀에 12살이라고 이렇게 증언이 되어 있습니다. 결코 우연의 일치는 아니죠. 12년 동안 고칠 수 없는 병과 부정함에서 살았던 여인, 12살 아이가 끝내 부정한 주검이 되어버린 것. 마가복음 5장은요, 모든 등장인물들이 다 약하고 천하고 부정한 병자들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이 5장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그 가운데 딱 끼워져 있는 이 혈루증 앓은 여인의 이야기는요, 모든 부정적인 요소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것으로 이야기가 딱 끝납니다. 영적인 부정함, 귀신 들린 자들이 치료되어 육체적으로 제의적으로 부정했던 병에 걸렸던 여인이 치유가 되어 닿으면 부정하게 되는 주검이 된 그 아이가요, 살아납니다. 이처럼 마가복음 5장은요, 부정적인 것들의 정리, 즉 병의 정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여인은 병에 놓여서 건강해진 이후에 잠잠해요. 우리가 지난 2주 동안 살펴보았던 그 감사의 고백을 이 여인은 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혈루증에 놓인 여인의 감사의 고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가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너의 무엇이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녀는 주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찌 믿음이 있는 이가 병에서 놓임을 받았는데, 구원받았는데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진짜 고맙고 감사할 때 여러분 어떠세요? 말로 표현이 되시던가요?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감사는요, 말할 수 없는 감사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공개적으로 선언하시면서 그녀의 육체의 병과 더불어 사회적으로, 심지어 영적으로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근원적인 병을 고치셨습니다. 너는 구원받았다. 그러니 평안히 가거라. 너는 내 병에서 놓여서 건강하게 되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병 가운데서 치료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디가 아프세요? 몸이 아프세요? 마음이 아프세요? 요즘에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하나님께서 이전같이 터치해 주지 않으세요? 내가 구원받았는지 의심이 되시나요? 사람이 미우세요? 환경을 보시면서 절망하고 계세요? 만약 우리가 우리의 병을 예수님께 내어놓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님 옷자락 부여잡을 그 마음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결코 이 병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몸의 병이 해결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를 죽음으로 이르게 만드는 병, 하나님 없음으로 인한 그 절망, 그 죄악으로부터 고침받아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